안녕하세요. 옆집 아이 수학공부법의 도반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주쌤입니다.
아, 사실 이거 찍었는데 제가 날려먹었어요, 여러분. <laughs> 대신 여러분들은 더 풍부하게 잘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찍는 거예요?
네. 자, 오늘 우리가 옆집 아이 수학공부법 진짜 옆집 아이 이야기 할 건데 오늘의 주인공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오늘 특목고에 진학을 해서 명문대에 입학한 선배들의 인터뷰에 대한 영상이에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배 형아는 H군인데 보니까 민족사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성균관대에 재학 중인 형아네요. 이 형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네.
아, 이 형은 그러면은 문과인가요, 이과인가요?
문과래요, 문과.
아, 아무래도 그러면 수학에 좀 약한 친구들에게 또 귀가 솔깃할 수 있는 이야기겠네요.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오늘 소개드리는 친구의 학습 방법이 다 맞다 이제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런 친구들이 있다. 이런 친구는 이렇게 공부했구나. 이렇게 참고하는 정말 옆집 아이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양한 경우들이 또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또 도반장님이 자리 마련해 주시면 다른 형아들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네.
우리 이제 진정 옆집 아이 수학공부법 이야기를 이제 하고요. 그리고 평소에 이제 여러분이 들으셨던 공부에 대한 진정성 있는 이야기들은 이제 어디 가서 볼 수 있나요? 매주 볼 수 있잖아요.
네. 제가 목동 진주 언니라고 채널을 오픈해서 운영 중이거든요.
네, 벌써 구독자가 1000이 넘었어요.
<laughs> 네. 지금 보시는 분 바로 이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우리 옆집 아이 수학공부법은 이제 엑기스 인터뷰도 하고 이제 엑기스를 모아서 진짜 진정으로 채널 이름에 맞는 이야기들을 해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평소에 아, 진주쌤 매일 만나고 싶은데 도반장님이 게을러서 안 되잖아요 하시다 보니까 진주쌤 이제 오픈하셨어요.
네. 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시 돌아가서 우리 이 형아, 자, 수학 어떻게 그러면?
네. 일단 이 형한테 어떤 질문 먼저 했냐면요. 특목고를 가야겠다고 언제 결심을 했나요? 라고 이제 질문을 했을 때 이 친구는 지금 보니까 저는 중학교 3학년 1학기를 마칠 때쯤 특목고 진학을 결심을 했고 그해 여름방학부터 본격적으로 특목고 입시를 준비했습니다. 라고 이제 했어요. 근데 이제 보니까 어쨌든 특목고는 사실 중등 내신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중등 내신을 다 챙기고 내가 이 정도 점수로는 가능하겠다라고 이제 뭔가 판단이 서서 3학년 1학기 때 이제 결심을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보여요.
네. 이 형아는 그러면은 다른 과목 이야기도 사실은 있지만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오늘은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니까 이 형아 수학 정말 어떻게 했나?
네.
이 친구는 지금 그래도 문과 친구여가지고 수학에 집중해서 완전 막 심하게 달린 친구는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질문 중에 이제 수학 선행은 언제부터 얼마나 했나요? 수학 선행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이제 어머니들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 같은데, 답변 먼저 읽어드릴게요. 수학 선행은 초등학교 6학년 때 중학교 과정을 다 밟고 이후로는 크게 선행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수학 선행은 정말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라고 적어줬어요.
혹시 그거는 이 친구가 이미 중학교까지 튼튼하게 했으니까 고등학교에서 문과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쵸. 아니, 그러니까 선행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었지만, 그래도 이 친구는 이미 초등학교 6학년 때 중등 다 끝냈대. 잘 한 거죠. 수능을, 수학을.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중고등학교 때 오히려 이제 국어라든지 영어라든지 이런 과목들 심층 있게 더 할 수 있었던 거고.
그쵸. 이미 이제 입학 전에 중등 과정을 다 끝내고 중학교에 입학을 했으니까, 아무래도 다른 과목들 또 수학이라고 해도 내신을 준비하는 시간은 충분히 이제 확보가 된 상태였겠죠.
저도 예전에 서울대 간 옆집 아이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수학을 자기는 중학교 때까지 끝냈다. 고등학교 때는 다른 과목에 집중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뭐 모든 사람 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분명히 도움은 된다.
시간 확보 차원에서는 도움을 받았을 걸로 보여요, 저는. 네.
네.
두 번째 질문이, 네, 초등, 중등 시절에 KMO와 같은 경시대회 준비 경험이 있었나요? 라고 이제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문과라 경험이 없습니다. 네, 그렇게
KMO라는 수학 경시대는 뭐예요? 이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아니면 요 하나가 존재하는 거예요?
경시대회는 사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초등 시절에 만날 수 있는 경시대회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는 이제 HME 같이 천재교육에서 보는 그런 경시대회는 학력평가 수준? 되게 조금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조금만 준비하면 우리 친구들도 얼마든지 나가서 상을 받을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 시험들, 이제 그런 것들은 우리 친구들이 자신감 향상을 위해서는 한두 번 경험을 해보는 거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여기에서 질문한 KMO 같은 경시대회는요, 초등과정 때는 아무나 보는 시험은 아니고 이미 한 중3까지는 진도 자체가 중3까지는 끝나고 수학 상하 정도는 어느 정도 알아야 조금 유리한 시험이에요. 진도가 좀 많이 나가 있고 깊이도 굉장히 깊은, 난이도도 굉장히 높은 영재고나 과고 가는 친구들이 준비하는 경시대회거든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민족사관학교고 문과니까 굳이 이런 KMO 같은 어려운 경시대회는 내가 준비하지 않았고 경험이 없다라고 이제 답변을 해준 것 같아요.
그럼 초등 때 뭐 해법에서 하는 경시대나 이런 거 한 번쯤 그래도 경험하는 게 좋아요?
네.
아니면 굳이 안 해도 상관없나요?
지금 아까 이제 앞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안 해도 크게 상관은 없죠. 하지만 초등학교가 이제 시험이 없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전국적인 수준을 좀 알아보고 싶다라든지 좀 자신감을 이제 뿜뿜 심어주고 싶다 이럴 때는 이제 그런 의미로는 경험을 하면 좋은 거죠.
네. 자, 다음으로 그러면 이제 가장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이 H 형아가 추천해주는 수학 공부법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네. 일단 이 친구가 답변을 한 것부터 제가 이제 읽어볼게요. 그러니까 저는 문과라 크게 조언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주위에 수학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 첫 번째, 개념을 확실히 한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이거는 저도 이제 항상 수학은 정말 개념을 탄탄하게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공부 잘하는 특목고 가는 형아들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개념의 중요성을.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개념을 확실히 한다라고 적어줬고요. 두 번째, 문제를 엄청 많이 상상 이상으로 풀어본다 이제 라고 적어줬는데 이거는 이제 개념이 어느 정도 이제 탄탄하게 좀 다져졌으면 그 개념을 내가 활용해서 문제에 적용시키는 연습, 개념을 갖다 문제에 적용시키는 문제의 적용력을 키우는 연습을 좀 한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이제 오해 소지가 있는 게 수학을 그냥 무조건 문제만 많이 푼다고 잘하냐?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 방법이 아니라 첫 번째로 이제 개념을 확실히 다진 다음에 그거를 바탕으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본다라고 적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어려운 문제는 고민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이후 이틀 동안 새로 알게 된 문제 해결법을 꼼꼼히 기억한다. 그 사이의 흐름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답지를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적어줬어요. 근데 이제 이 세 번째로 적어준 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제 뭐 틀린 문제나 본인이 해결하기 어려웠던 문제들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적어준 것 같은데 여기서도 좀 중요한 거는 내가 몰랐던 문제에 새로운 해결법을 알게 되면 뭐 답안지를 봐서 알게 됐든 선생님의 도움을 받고 이해를 했든지 간에 내가 몰랐던 새로운 해결법을 알았을 때는 꼼꼼하게 다시 확인을 하고 그걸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개념 이야기 많이 나오는데 우리 내 아이 수학 약점을 찾아에서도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이잖아요.
네. 그쵸.
부모 입장에서 내 아이가 개념을 확실히 알고 있다, 모르고 있다, 좀 이런 부분을 확인할 방법이 어떤 게 존재할까요?
네. 개념을 이제 명확하게 우리 아이가 인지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책에 자세하게 적어놨고요. 제일 먼저 그냥 가장 간단한 방법 소개시켜 드리자면 일단은 우리 아이가 내가 배운 개념을 말로 설명할 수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시는 거. 그러니까 물론 내가 알고 있는 거 정말 제대로 이해를 했으면 얘를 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애들은 그냥 이렇게 눈으로만 봐서 아, 이해만 했어도 아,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진짜 이해를 잘 했는지 혼자 스스로 말로 설명할 수 있는지를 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가장 확실한 건 아까 이 친구도 뭐 문제를 많이 풀어본다 했지만 내가 배운 개념을 활용해서 문제를 잘 풀어낼 수 있는지, 이게 제일 확실하고 빠른 방법이겠죠.
네, 자, 우리 옆집 아이 수학공부법, 옆집 형아 누나들의 이 사례를 들려드리는 거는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 아이에게 가장 맞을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라고 저희가 도와드리는 거니까요.
네. 네.
너무 맹신하셔서도 안 되겠지만 너무 절대 무시하셔서도 안 된다는 점.
네.
네, 여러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다른 형아의 케이스를 갖고 와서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잊지 마세요. 내 아이 수학 약점을 찾아라. 지금 나왔습니다. 서점에서 만나보세요.
네, 고맙습니다.